화폐수집 전문 방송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안녕하세요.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또 다른 지폐첩인데요. 예, 바로 요겁니다. 예, 5만원권과 5천원권, 예, 함께 세팅이 되어 있고 무광 proof가 medal까지 들어있는, 예, 요 지폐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종 버튼 눌러주세요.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이 지폐첩은요, 자, 5만원권과 5천원권이 함께 세팅되어 있는 지폐첩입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지폐첩들은 그 싱글 그 권종별로 낱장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지만, 요거는 5만원권과 5천원권이 함께 세팅할 수 있는 지폐첩이고요. 요 지폐첩의 또 가장 큰 특징은, 예, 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우측에 신사임당 선생님과 율곡 이이 선생님의 황동 무광 프루프 메달이 같이 세팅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신사임당님과 율곡 이이 선생님은 모자지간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함께, 예, 세팅이 되었습니다. 한번 지폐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폐첩을 열어보면은, 예, 우측에는, 예, 신사임당 선생님에 관련된, 예, 5만원권의 지폐에 들어있는 그 그림이라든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상세히 나와 있고요. 5천원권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 인물 율곡 이이 선생님과 충청도 오죽헌 같은 것들이 상세하게 지금 서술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예, 보시다시피 지폐 5만원권과 5천원권, 그리고, 예, 무광 proof, 예, medal들이 두 개가 함께 세팅이 되었습니다. 신사임당님 선생님과 율곡이 선생님, 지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폐는 역시 마찬가지로, 예, 초판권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다 AAA권이고요. 예.
이런 지폐첩들은 굉장히 좀 럭셔리하기 때문에 수집가들한테는 아무래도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지폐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제 지폐첩도 아니고 조폐공사에서 정식적으로 발행했고, 더군다나 지폐만 떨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황동 무광 proof medal로 지폐 인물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묘사한 이 디자인 그대로 지금 적용을 한 거거든요. 보시다시피 똑같은 모습으로 지금 하고 계시죠. 이런 지폐첩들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뒷면에는 신사임당 선생님이 나와 있는 5만원권의 우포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는 5천원권의 오죽헌 그림이 나와 있는 그 부분에 오죽헌과 오죽 대나무가 그려져 있네요. 그래서 이 보시다시피 조폐공사에서 정식적으로 발행했던 지폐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5만원권과 5천원권 더블 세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알아본 5만원권과 5천원 지폐첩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 유익하게 잘 보셨습니까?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또 구독 신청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TimeMachine의 수집 세계는 좀 더 노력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새로운 영상들 계속 제공하도록 하겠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